자, 다시 서울시장 선거로 가십시오.
네, 이제 서울시장 그리고 또 이제 보궐선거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이제 이야기를 하고, 예, 마쳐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엘에이치 사태로 만만치가 않습니다. 또 상황실장이시잖아요.
네.
상황이 어떻습니까? <laughs>
지금 사실은 뭐 좋은 상황은 아니죠. 솔직히 말씀드리면 좋은 상황은 아니고, 그래서 사실 이게 우리 박영선 후보와의 문제는 아니잖아요.
네, 네, 네,
사실 기존에 좀 그 이제 뿌리 깊게 박혀 있었던 그런 적폐들이 지금 이제 드러난 그런 건데 정말로 이, 저 벌어져서는 안 되는 그런 일들이죠.
네,
그래서 우리 엊그저께 십사 일 날 우리 후보께서 이제 기자회견을 자청하셔가지고 그거에 대한 이제 후보의 입장을 발표했죠.
네, 네,
발표해서 이제 그 삼 대 이제 정부한테 건의를 했는데, 그게 이제 삼 개, 삼 기 신도시 그 개발 예정 지역하고 대규모 택지 개발 예정 지역 내에 있는 토지 소유자 전체를 전수조사하자.
네, 음, 네,
지금은 뭐 이렇게 국회의원들과 친인척들 뭐 이렇게 거기에 한정해서 이제 그 엘에이치 그 저 직원들의 친인척이나 이런 게 한정해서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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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네,
그게 아니라 삼 기 신도시에 있는 토지, 토지 소유자 전체를 대상으로 전수조사하자라는 제안도 좀 했, 했고, 또 이해충돌 방지법 하고 이제 부동산 거래법 제정을 촉구도 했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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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다음에 가칭 토지주택 개혁위원회를 만들어서 이를 통해서 그 토지주택 개혁 정책을 수립해 달라, 이런 삼 대 건의도 했고, 또 이제 서울시장 그 더불어민주당 서울시장 후보로서 세 가지 약속도 했습니다.
음, 음,
대표적인 게 이제 서울시와 서울시장이 되면 서울시와 산하 공공기관 전 직원에 대해, 전 직원에 대해서 부동산 소유 실태 조사를 하고, 또 부동산 거래 신고제를 시행하고 이해충돌 방지에 관한 조례도 제정하겠다, 이렇게 약속도 하셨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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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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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네,
또 가칭 이제 서, 서울시에 부동산 감, 감독청을 설치해서 그 저 금융감독원처럼 그렇게 저 그런 문제가 또 재발되지 않도록 하겠다라는 그 조치들을 이제 발표를 하셨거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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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서울시장 후보로서 할 수 있는 조치들은 이제 뭐 그 최대한의 조치들을 이제 발표했다고 생각을 해요. 생각을 하는데 중요한 것은 오늘도 이제 그 이낙연 그 상임선대위원장도 그렇게 밝혔고, 또 문재인 대통령께서도 투기와의 그 전쟁을 선포하셨잖아요.
네, 네, 음, 네,
그래서 저는 이 문제가 그 엘에이치 사건이라는 표현보다는 투기와의 전쟁, 그 저기 저 부동산 적폐 청산의 그 문제로 이렇게 접근해야 될 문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예, 음, 음, 네,
그래서 그렇게 했을 때 이제 사실은 부동산으로 인해서 그 부동산 투기라든지 부동산 적폐, 그러니까 부동산 투기 같은 거는 사실은 뭐 엘에이치뿐만 아니라 그 모든 영역에서 그 부동산 투기를 근절시켜야 되는 게 맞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그 확, 확대시켜서 이참에 그런 부동산 투기를 근절하는 기회로 그 삼았으면 좋겠다.
예, 예. 음.
그래서 아까 그 이낙연 상임선대위원장께서도 삼 대 기조를 이렇게 명확히 하고 계세요.
음.
첫 번째는 발본세교, 세, 세권,
네. 세관. 네.
음.
두 번째는 재발 방지, 그리고 요걸 기회로 전화위복을 삼겠다.
음. 네.
이 세 가지 삼 대 기조를 명확히 하고 계신데 그거는 우리 박영선 후보의 입장도 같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어, 일단 요걸 좀 마무리해보면 우리 솔로몬님이 저는 오히려 엘에이치 사태는 대통령께서 눈, 국민들 눈치 안 보고 부동산 투기를 단속하고 청산할 수 있는 기회를 하나님이 주신 기회라 생각합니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럴 수 있는 것 같아요.
아, 맞습니다.
진짜 저도 생각을 못했는데 네, 진짜 솔로몬이네요.
아, 우리 솔로몬이 정말 솔로몬의 지혜가 있으신 분이네요.
예. 자, 그러면 이제 궁금해요. 저는 박영선 의원님 한 번 뵌 적이 있어요.
예.
그 영화 시사회 자백인가 그때 시사회 갔다가 시사회장에서 뵀는데 생각보다 키가 크시더라고요.
예, 예,
그리고 그때 그래서 인사하고 뭐 명함도 받고 그렇게 했었는데 그때만 해도 저는 별로 안 좋아했어.
예. 음. <laughs>
<laughs> 뭔가 이렇게 진정성이라고 해야 될까. 이게 좀 그리고 당시에 막 세월호 그때 이제 원내대표인가 하실 때 그래가지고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
음.
그랬었는데 어떻습니까? 우리 그 상황실장님께서 보시는 후보님.
예, 제가 그 이 나왔으니까 우리 박영선 후보가 서울시장이 왜 돼야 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지-, 직접 경험한 거를 바탕으로 좀 말씀을 좀 드리면은,
네. 음, 네, 네, 네.
예.
네.
일단 박영선 후보 같은 경우는 중소기업 벤처부 장관하면서 행정 능력에 대해서 아주 검증받으신 분이에요.
네, 네.
그 저 문재인 대통령께서도 그 믿고 맡길 수 있는 장관이다라고 딱 그렇게 인정을 했다라고 하잖아요.
음. 그 일을 잘하신다고 다들 그렇게 칭찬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예, 진짜로 제가 봐도 그 열심히 하세요.
예.
그리고 그 쥐어짜는 주사기라든지 뭐 이렇게
음.
예.
중소기업 자영업자들을 위한, 그리고 특히나 그 벤처, 벤처를 새로 창업하는 그런 쪽에 대한 그 애착이 대단히 강하시고 지원도 그런 쪽에서는 정말로 자기 일처럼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네, 네. 예.
그리고 이제 지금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지금 코로나 정국이고 이 보궐선거는 일 년짜리 선거예요.
네. 맞습니다. 예.
일 년짜리 선거인데 지금 일 년 동안 코로나 극복도 해야 되고 민생도 안정시켜야 되고 하는 그런 상황에서 지금 예를 들어 국민의힘당 후보가 서울시장이 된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음. 네. 네.
그 의회와 협업이 되겠습니까?
아, 그러니까요. 이게 아이고.
그러니까 서울 시민들을 위해서라도 박영선 그처럼 행정력이 검증된 분이 해야 되고, 박영선 후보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지난 그 일 년 육 개월 동안 장관직 수행하면서 거의 정치 쪽에는 떨어져서 정말로 그 일만 하신 거였거든요.
네. 음, 음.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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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실제로 그거에 대한 그 저 결과도 성과도 대단히 나와 있고 그 장관들 평가에서도 최상위라고 하지 않습니까?
음. 네. 예, 예, 예.
비에이치에서 그 하는 그 저 평가에서도 그거는 제가 그냥 그 저 캠프에서 상황실장을 맡고 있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실제로 그러세요.
평가에서도 예. 음. 네.
실제로 그러고 정말로 열심히 하, 하는 분이시거든요.
네.
그리고 또 이게 뭔가 이렇게 시대를 좀 선도하는 그런 그 선구자적인 그런 저기 면이 되게 강하세요.
예. 음. 네.
그 예를 들면은 아까 말한 그 프로토콜 경제 그런 것도 정말로 그 앞서 나가는 그런 아이디어인 거거든요.
프로토콜. 예. 예. 음, 음, 음.
그리고 뭐 그 스마트 공장이라든지 구독 경제 이런 것들도 그 전부 다 자영업자들 코로나 시대에 맞춰서 구독 경제가 우리가 저기 우유 배달하듯이 그 뭐 음식들도 정기적으로 배달해 먹는 그런 구독하는 경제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네. 네. 네, 네. 음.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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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코로나 시대라 하더라도 자영업자들도 정기적인 수입이 얻을 수 있고 또 소비자 입장에서도 이렇게 그 좀 저렴한 가격에 살 수 있는 그런 건데 이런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이런 것 이런 아이디어들이 엄청나게 그 많으신 분이에요.
그렇네요. 예. 음. 네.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정말로 그 우리 서울 시민들이 정말로 그, 그 이제 정쟁이 아닌 정쟁이 아닌 실질적인 그 서울 시민의 삶이라든지 민생이란 측면에서 누가 어떤 후보가 도움이 될 것인가를 판단해 보면 저는 답은 박영선에 있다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음. 네. 예.
그리고 당연히 이제 뭐 지금 그 이런저런 사태들 때문에 좀 그 좀 시민들이 좀 분노하고 이런 것들은 분명한 사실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냉정하게 이렇게 판단해 보면 답은 박영선에 있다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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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번 서울시장 선거를 보면은 저희가 이제 명확히 이제 그 확인해야 될 게 뭐냐면 지금 정치 선거 대 정책 선거의 대결이에요.
네. 그렇죠.
아, 좋습니다.
맞습니다.
지금 저쪽은 그 정치 선거라고 있거든요.
예. 예.
자꾸 이제 문재인 정권을 겨냥하고 문재인 정부의 실정을 자꾸 부각시켜가지고 이렇게 하려는 그런 정치 선거, 정쟁화시키는 그 판으로 갖고, 갖고 끌고 가는 거고, 저희 처음부터 저희 그 박영선 캠프에서는 우리는 정책으로 승부 걸겠다.
맞습니다. 예, 예, 예. 음. 맞아요. 음. 네. 네.
원래 한번 기억나십니까? 우리 원래 박영선 후보가 국회의원 시절에는 과거에 비비케이 저격수, 삼성
맞아요. 예.
아,
저격수,
그랬죠.
대단하시죠.
뭐 어마어마했죠.
그리고 저기 지금 그 검경 그 저기 그 검찰 개혁의 초석을 다진 그 사개추위 위원장 맡아갖고 그런 초석들을 많이 다졌을 때는 정말 강단 있는 모습들, 정치적인 모습들 많이 보였잖아요.
검찰. 예. 음, 음, 음. 네. 네.
근데 지금 요새 한번 보십시오.
맞아요. 정치적인 얘기 거의 안 해요.
정책 발표에만 집중하고 있고 가급적이면 정치적인 것들은 언급하지 않으려고 하고 있거든요.
음, 음. 음. 네.
그것은 정말로 제가 봤을 때는 진정성이 있는 것인데 장관하면서 이 코로나 시대에 소상공인 자영업자들 그리고 벤처 그리고 저 창업하는 이런 사람들의 청년들의 문제에 대해서 그 문제를 해결해야겠다는 생각에 진정성을 갖고 계신 거예요.
네. 네.
그래서 그, 그 내용을 얘기하기에도 시간이 촉박하기 때문에 정쟁하거나 이런 거로 상대방 후보를 비판하거나 이런 거를 혹시 보신 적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네. 음, 네.
없, 없, 없어요.
음, 음.
이제 앞으로 계속해서 박영선표 민생 공약이 계속 줄지어 발표될 겁니다.
네.
음, 네.
그때 좀 이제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제가 그 내용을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면 김이 빠지니까 그런데
음, 네, 네.
예, 그럼요.
우리 안진걸 소장이 말씀하신 그 내용들까지 포함해서 기대하셔도 좋을 내용들이 기다리고 있다는 거 제가 말씀, 자신 있게 말씀드려요.
저는 우리 애청자들께서도 지금 의견들 많이 주셨는데 저는 전격적인 제안 하나 드립니다.
예.
아예 이참에 박영선 후보님이 민주당의 부동산 투기, 부동산 적폐 청산, 아니 완전 청산 특별위원장도 맡아버려야 된다고 봅니다.
음, 음.
그저 박영선 후보께서 저 정부에게 그 건의한 내용 중에 가칭 토지주택개혁위원회 이걸 만들자라는 제안을 엊그저께 기자회견에서 했잖아요.
그렇죠.
그것도 연장선상에서 보시면 비슷한 맥락입니다.
네, 네. 음, 음. 그러니까 예, 또 우리 이제 마지막으로 그러면 우리 위원장님 그 저희 청취자들 혹은 또 우리 시, 그 지금 선거와 관련해서 또 바라시는 것도 한 말씀만 좀 해주시면 해주시고 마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카다콤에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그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정치는 가난한 사람들을 위한 가장 강력한 무기, 이, 이런 것으로 작용이 되어야 되고 그런 정치 할 수 있도록 앞으로도 노력할 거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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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은 말씀입니다. 네, 예,
또 아울러서 우리 이번에 서울시장 선거, 우리 새로운 그 서울시의 그 좌표를 찍는 새로운 미래 지, 세계 세계 주요 도시를 선도하는 그런 그 디지털 경제 수도 도시로서 좌표를 새로운 좌표를 찍는 그런 중요한 선거이고, 코로나 상황에서 그 코로나를 극복하고 또 더 나아가서 민생과 경제까지 살려내는 그러한 중요한 시점에서 치르는 지금 선거이거든요.
음, 음, 네, 음, 네,
그래서 그동안에 그, 그 방역이라든지 백신이라든지 이런 것들 관련해서 잘 해오고 있는 모습들을 확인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동안에 했던 국민의힘에서 했던 얘기들이 다 사실이 아닌 거로 다 확인이 되고 있는 거, 그런 신뢰를 신뢰 속에서 지금 저기 정책으로 발표하고 있는 이런 내용들을 꼼꼼히 살펴봤을 때 그 서울 시민들께서 현명한 판단을 해주시길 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예, 예, 네, 네,
저도 박영선 후보가 당선될 수 있도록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음, 네. 오늘 위원장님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아유, 고맙습니다.
네, 소장님도 네, 힘드시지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지금 인사하는 와중에 채팅하고 있어요.
네.
서울에서도 양세 두 개로 오고 하면서 채팅하고 있어요.
<laughs>
예, 정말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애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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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